오케이.
수박 있어 거기?
아무거나.
같이 치자. 우리도 여기 있는데 잠깐. 칼춤 좀 쳐줘. 야, 달달해. 어차피 다음 주까지 끝이야.
아니 근데 저번에 내가 저기서 얘 시천 척했다가 얘가 딱 이게
앞에 움직여줘야 돼요. 말해, 말하면 돼, 말하면서.
오! 아, 원태 나이스.
야, 원태. 기가 막히게 먹히려고 그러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때려, 때려! 너무 다 떨어졌는데?
동훈이가 패스할 줄 알면 신기해.
야, 우리 너무 올라가 있다. 야, 가까운데 하라고, 가까운데. 여기. 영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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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희. 빼, 빼, 빼.
어우.
오케이 오케이. 야, 사람 한명 가야지. 정민 주원이 한명 가야지.
다 들어와줘.
아씨, 얘네 왜 이렇게 많이, 얘네 체력이 원래 좋았나?
오케이, 가보자. 좋아. 반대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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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이, 밟았어야지.
아, 이거 어, 이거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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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우. 아까? 아니 아니. 근데 여기 적응해, 적응해야 되는데 내가 저번 주 안 하고 그 자체 자체 룰이 그 슬라이딩 금지.
아니, 그건 좋은데 그런 것처럼 약간 그렇게 안 다치고 그리고
다 들어가 있다. 너무 안 흘려도 돼.
내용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맞아. 아니 아니 공이 약간 그 그게 근데 사람이 아예 발리면은 그냥 이렇게 내 하면은 아예 움직이고 그래서
우와,
되게 빠르니까 못 막아. 근데 그러다 보면 태클이 깊고 거칠어져.
때려, 때려!
그래서 조심해야 돼. 본인도 빠르잖아.
여기 약간
그러면 사람들이 못 잡으니까 걸린다고. 의도치 않게 건다고. 그러면은
와, 씨 뭐야?
선도 안 쓰고.
야, 본업에 충실하자고.
아, 좋다.
조심, 조심. 일 대 영이에요. 아들이 아들.
아, 아, 템포 좋았는데.
이천 년생이지.
오.
스물네 살.
아, 같은
어, 키가 두 번
옐로 옐로.
띠동갑이에요? 띠띠 동갑.
아마 이제 리그 하다 보면
이거 슛이지. 그렇지.
예! 이거지, 그래. 이게.
이야. 그러니까 잘 즐기면서 하되 다치지 않게.
오, 나이스.
다음 경기 우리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지?
하다 보면 빠른 사람들은
와, 맞다.
아쉬워라. 아, 주원이 형 줬어야지. 아! 뭐야? 뭐야, 뭐야? 영일이 형! 영일이 형 뭐야?
상단을 꽂아버렸어.
형님 한번 쳐다봐줘요. <laughs>
여기 아까 니네가 보라색 이겼지?
보라색?
비겼어?
비겼어, 비겼어.
비겼어? 아, 오늘 보라 잘한다. 잘하는구나.
보라색이 어, 비겼어.
난타전이야. 이제 그만 가, 그만 가.
삼 대 이, 삼 대 이.
이 대 이예요?
간다!
오! 오! 왜 쟤는
<laughs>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기... 오! 아! 아! 진짜. <laughs>
무조건 길게 주네.
오!
경고? 경고 처리야?
아니야, 아니야.
사천원, 사천원, 사천원. 움직여! 앞으로 달려야지! 아! 아, 진짜 달려야지!
아, 그날 프리시즌.
말 대두고! 오케이!
안돼.
아니야, 너무 빨리 뛴다. 와! 야, 좋아 좋아 좋아. 형 좀만 힘 빼고, 좀만 힘 빼고.
우리 끝났어.
아 그래? 아니 아니 힘이 힘이 너무 들어갔어 슛에.
아,
효진이. 좋아, 다리 좋아.
실수해줬다.
천천히 가.
처음이랑 무리하게 안 넣어도 돼.
네네네네. 수비니까.
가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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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
내가 왼쪽으로 갈게요.
끌고 올라와, 끌고 올라와, 끌고 올라와, 끌고 올라와, 때려, 그냥 때려. 붙어줘야 돼. 가운데. 그냥 때려, 그냥 때려.
와.
왜 왜?
어우.
진행, 진행. 불었대.
좋아, 흐름 넘어온다. 와! 와! Nice on, nice on!
확실하게 해야 돼, 확실하게. 아직 시간 있어.
Nice 수비, nice 수비.
골 봐, 골!
Nice! Good shot, good shot!
야, 안 들어간다, 안 들어가.
오! 오! Nice, nice!
아직 이대.
왼쪽, 왼쪽, 왼쪽. 오, 예. 건드렸다, 건드렸다. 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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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걸렸어. 걸렸어. 오! Nice!
너 들어가면 안 되지, 막.
확실하게 해야 돼, 확실하게. 때려도 돼, 때려도 돼.
Nice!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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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Nice nice.
있어 있어 있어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일 분만 지하차자 일 분만. 오늘 끝이야, 마지막이야.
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확실하게 해도 돼.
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아나 나. 한별이 좋아. 끝났다 이제.
예!
됐어.
예!
이제 안 왔어. 한별아.